고요한 숲속을 거닐듯 잔잔하고 서정적인 음색. 그런데 이 연주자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. 오른손이 없어 팔꿈치로 건반을 누릅니다. 팔꿈치 피아니스트로 불리는 올해 21살의 최혜연 씨입니다. 서울 강남구에 있는 한 예술 전문학교. 음악 수업이 한창입니다.
가운데 C의 자리 이렇게 붙여요. 왼손만 딱 올라오세요. 왼손만 해서 C의 자리, 가운데 C의 자리.
음악은 최혜연 씨에게 행복 그 자체입니다. 언제나 환하게 웃는 얼굴에서 장애의 그늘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.
어떠세요, 평소에 성격이?
진짜 이 모습 그대로예요. 그냥 밝아요. 네. 뭐 매사에 긍정적이고 네, 그냥 보는 그대로예요. <laughs>
3살 때 끔찍한 사고로 오른 팔꿈치 아랫부분을 잃었습니다. 또래들과 다를 게 없던 어린 시절. 유독 피아노를 좋아했던 소녀는 언제부턴가 피아니스트의 꿈을 무럭무럭 키웠고 중학교 때 선생님 소개로 한 레슨 교사를 만나면서 삶이 바뀌었습니다. 올해로 8년째 혜연 씨에게 피아노를 가르치고 있는 스승 정은현 씨. 처음 혜연 씨를 만난 그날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.
야, 해봐라, 한번 쳐봐라 그랬거든요. 잘 치겠어요, 뭐 이렇게 시골에서 와가지고. 근데 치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. 희한하게 잘 치지 못하는데 너무 제가 감동을 한 거죠. 처음 만났는데. 근데 그게 단순히 감동이 끝나는 게 아니고 막 미안한 거예요. 내가 얘를 보지도 않고 그냥 돌려보내려고 했던 그 마음 자체가 되게 미안하더라고요.
스승의 열정적인 지도로 독주의 무대에 선 것만도 벌써 3차례. 지난해 12월에는 자작곡을 담은 첫 음반도 냈습니다.
행복해요. <laughs> 사실 네.
음악을 한다는 게.
그리고 무대 서는 것도 그렇고 음반을 내는 것도 그렇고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감사해요.
아니.
뭉툭한 팔꿈치 끝으로 작은 피아노 건반을 정확하게 누를 수 있기까지 남들보다 몇 배는 더 연습해야 했고 불편한 자세 때문에 비롯되는 통증도 감수해야 합니다.
집중을 하고 쳐야 편하게 누를 수 있어요. 써주시고. 양손 연주를 하면 이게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허리도 아프고 또 장시간 연습하면은 이제 상체 무게중심이 이렇게 기울어져서 좀 몸이 아파요. 그래서 오랫동안은 연습 못하고 쉬면서 쉬면서 하고 있어요.
팔꿈치를 자신의 여섯째 손가락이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혜연 씨. 올가을 독일에서 첫 해외 연주를 앞둔 그의 진짜 꿈은 따로 있습니다.
할 수 있다는 용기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.